와우.
이렇게. 오, 짠.
오, 짠, 네, 음딱.
세탁도 가능하다는 거. 이렇게.
네 가지 타입으로 변신. 요렇게.
오.
우와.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희들 잠깐 뭐 이게 촬영할 게. 안녕하세요, 케이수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선주입니다.
예, 오늘 야외로 리뷰를 위해서 나왔습니다. 바로 아래 박스들 4개 보이죠?
<laughs>
오늘은 캠핑 체어 4개를 소개할까 하는데요.
네.
이 4가지 캠핑 체어들이 제각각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. 기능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간 기능성 체어, 그리고 감성 뿜뿜한 감성 체어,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체어도 있고요.
네.
커플, 연인, 부부, 다정하게 두 사람이 커플로 앉을 수 있는 트윈 체어까지 총 4가지 체어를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자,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이 4개의 체어 브랜드가요.
마운트리버.
예, 마운트리버 브랜드고요.
<laughs>
자, 저희가 지금 아직 언박싱도 안 한 상태입니다.
네, 너무 궁금해요.
자, 선주님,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할 체어가 어떤 체어인가요?
투스텝 와이드 체어.
예.
<laughs>
자, 요 체어는 우리 얼마 전에 박람회 가서 실물을 영접하고 왔는데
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너무 마음에 들었고, 이게 워낙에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찍고 난 뒤에 그 부스에 그 체어 앉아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.
<laughs> 네. 그러니까. <laughs>
기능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간 체어인데 투스텝 와이드 체어부터 먼저 언박싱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됐.
요거인 것 같아요.
아, 그죠? 나머지는 잠깐 옆으로 당겨 놓고요.
또 차키 나오는 거야?
작게 나오는 거죠. 일단 패킹이 작다?
경량 스타일이니까, 그죠?
그러니까.
내하중이 100이네요.
내 하중이 100kg.
오빠 100kg 안 넘지?
안 넘지? 자, 컬러는 보니까 뭐 블랙, 그레이, 레드, 아이보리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블랙입니다. 이제 저 하나, 선주 하나 이렇게 하나만 뜯어보면 되겠네요. 그죠?
응.
한 뼘, 두 뼘 조금 더.
응.
아, 무겁지 않아요? 패킹 사이즈 좋네.
응. 바닥에 내려놓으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새 거잖아.
<laughs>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희들 잠깐 뭐 이게 촬영할 게 있어가지고. 예. 예.
아,
네, 금방 갈 거예요.
예. <laughs>
근데 뭐 이렇게 완전 펼쳐가지고 넣는 거예요?
아니요, 의자입니다, 의자.
아니, 아니에요. 이거 의자예요. 네.
아, 저기 가시지, 잔디광장.
<laughs>
저기 좋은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,
소리가. <laughs>
아, 또 소리 나오면 안 돼요.
예, 잡음이 들려가지고. 빠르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.
네. 폴대 조립 완료했고요.
네.
바닥에 내려서 이제 스킨 입히면 되겠습니다.
네, 이렇게.
여기 보시면 등받이 쪽이 조금 긴 겁니다.
그리고 이거는 약간 누르면서 끼워주는 거라 그랬어.
네, 맞아요. 살짝 눌러주면 살짝 휘거든요. 그때 해주면 됩니다. 오케이, 짱짱해졌습니다.
네.
야, 일단 왜 이게 투스텝 와이드냐면요, 각도가 한번 접혀요, 뒤로. 그래서 이게 눕듯이 이렇게 편안한 어떤 자세를 바꿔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와이드, 넓어. 그래서 투스텝 와이드입니다.
오, 편해. 여기 넓어가지고 엉덩이가 안 낑겨.
아, 그래.
<laughs> 이렇게. 오, 오, 좋다.
오.
오, 좋다.
<laughs> 나도 한번 해보자.
<laughs>
아, 오, 딱 감싸네.
응.
자, 그냥 이렇게 있다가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을 때는 넘어가지 않아요. 근데 다리를 조금 오므려 가지고, 오, 이렇게 휙 넘어가네.
그러게.
또 사용하다 보면 이 느낌을 알겠네.
응.
그냥 무턱대고 넘어가진 않아요.
응.
딱 잡고 조금, 아, 살짝 기대니까 딱 넘어가네. 오.
이게 다가 아니잖아, 근데 이게.
예, 맞습니다.
<laughs>
이게 끝이 아니에요. 숨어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. 이렇게 뒤쪽에 이제 프레임을 하나 붙여주면 조금 더 견고해지겠지, 그치?
응.
튼튼해지고.
됐다.
이 정도.
올라가자. 응.
이 프레임 자체가 등 쪽에 좀 길거든요.
네.
가운데 하나 잡아주니까 훨씬 더 단단해진 느낌입니다.
응. 그리고 필로우가 여기 따로 있거든요.
예.
쿠션이 있어야 되니까 요거 말아서 넣더라고요.
그래.
의자 파우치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것도 지저분한데 여기 딱 넣어가지고.
베개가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찍찍이가 있잖아요. 높이에 따라서 좀 유연하게 붙을 수 있어요.
자, 됐다. 이 정도.
오케이. 그리고 이 원단이 보면, 이야, 이 진짜 짱짱해요.
그러게. 도톰하니, 그지?
그치. 자, 그리고 또 하나의 숨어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
네. 짠.
짠.
여기에 파우치가 있어가지고 여기 뭐 넣기가 좋아요.
예. 예.
핸드폰 같은 거 수납해가지고 쓸 수도 있고.
그렇죠. 요게 딱 보니까 핸드폰 사이즈 딱 맞네. 그런, 이게 다가 아닙니다.
근데 이게 다가 아니더라고요. <laughs>
뒤로 이렇게 딱 돌려가지고, 보통 이제 가을철 되면 불멍할 때 응딱 여기 핫팩 같은 거 하나 넣고요.
네.
딱 잡아주면, 그러면 이제 엉덩이 따끈따끈하고 좋겠죠.
<laughs> 그러게.
자, 야.
투스텝 와이드 체어 다 봤고요. 다음은 감성 감성한 체어로 넘어갈게요. 이거는 옆으로.
자, 요거는 뭐죠, 선주님?
이거는 마리 체어라고 우드 프레임의 감성감성한 그런 체어더라고요.
예. 자, 마리 체어.
마운트의 마, 리버의 리.
자, 요거도 보니까 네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희는 지금 아이보리입니다. 이쁘죠? 꺼내볼게요.
아유, 컬러부터 감성감성한데?
아, 그러게요. 자, 일단 파우치 이쁩니다. 사이즈 뭐 부담이 안 되는 그런 형태의 사이즈입니다. 날씨가 다시 화창해졌다.
그러게. 야.
야, 아, 이 one action이네.
아, 끝이네.
이렇게 딱. 그지? 이런 프레임들이 상당히 견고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스킨 한번 씌워볼까요?
네. 스킨이 엄청 짱짱해요. 와, 완전 도톰한데?
오.
그리고 이게 이렇게 분리가 돼가지고 세탁도 가능하다는 거.
아, 그러네. 세탁 가능하겠네, 진짜.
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끼우고 여기 찍찍이로 그냥 탁 하면 될 것 같은데.
네.
자, 끼우고 여기도 이렇게 찍찍이.
아, 측면은 찍찍이.
응, 응. 이렇게.
오.
끝인데? 여기 각도가 이렇게 딱 살아있네요, 여기.
아, 그러네.
예.
자, 요런 마디마디가 상당히 견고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선수님 앉아볼까요?
좋은데요?
이 15도 각도가 인체공학적인 그런 각도래.
인체공학적이래? <laughs>
나도 한번 앉아볼까?
그치. 괜찮아?
괜찮네. 아주 컴팩트 해가지고.
다 필요 없어. 예뻐.
<laughs> 자, 선수님, 이제 무슨 체어죠?
<laughs> 그 의자 하면 그거잖아요. 릴렉스 체어잖아요. 네.
예, 릴렉스 체어인데 아이디어가 추가된 릴렉스 체어입니다.
네.
이름이 뭐죠?
이거는 매직 릴렉스 체어.
우드 팔걸이라고 되어 있고, 왜 매직인지는 언박싱 하고 나면 아시게 될 것 같고요. 컬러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. 우리는 예, 올리브 컬러.
올리브. 네. 올리브가 신제품이더라고요.
오. 자, 컬러가 이런 컬러입니다. 약간 짙은 베이지 같기도 하고요.
네.
요 정도. 네. 네. 그래도 일반 릴렉스 체어보다는 좀 작아요. 그쵸?
그치.
일반 릴렉스 체어는 한 요 정도 더 있지. 야, 이 프레임 자체도 완전히 같은 컬러로 딱 통일되어 있네.
오, 이쁘다. 그러게. 너무 예쁜데?
컬러가 이쁜데요. 솔직히 릴렉스 체어는 이게 제일 편하긴 해, 체어 중에서.
제일 편하지.
예. 자, 이게 왜 매직이냐면, 자, 보세요.
네.
이 제품이 릴렉스 체어의 단점을 완전히 보강을 했네요. 요렇게 접혀요. 릴렉스 체어의 단점이 위에 너무 높다라는 거, 그게 또 단점이기도 한데.
네. 이렇게.
오, 예, 시원한 메쉬.
짠. 예, 여름엔 메쉬로. <laughs>
시원해. 자, 이 매직 릴렉스 체어가요, 4in1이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체어인데, 왜 4in1이냐? 아까 보시다시피 이제 등받이 쪽에 폴딩 되는 부분을 이용해서 네 가지 타입으로 변신 가능합니다.
네. 네.
자, 우선은 기본적인 릴렉스 체어, 그리고 여기 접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필로우 형태로 이렇게 변환해 주게 되면 릴렉스 체어 mesh.
네.
그리고 접으면 로우 체어, 그 다음에 예, low chair mesh. 자, 요렇게 해서 총 4가지 타입으로 변신이 가능한 거죠.
괜찮다, 이거.
그치.
그리고 여기에 포켓이 있더라고요.
뒤쪽에.
네, 포켓이 있어가지고 여기 동봉되어 있는 요런 걸 넣으면 조금 더 이렇게 단단하게 받쳐주는.
아, 그러네. 아, 그러네.
각이 살아났어.
오케이.
이것저것 해가지고 디테일이 살아있어.
무엇보다 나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거야.
접어지는 거.
접어주네.
앉아볼까? 아, 편하네. 이게 있으니까 좋다. 확실히 릴렉스 체어는 뭐 다른 편안함이 있어.
그치. 자, 그러면 선주님, 이제 지금까지 3개의 체어를 봤는데 마지막 하나 남아 있습니다.
네. 네.
이제 뭐죠?
트윈 체어.
예, 트윈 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우리 트윈 체어는 한 번도 안 써봤잖아요.
안 써봤지, 안 써봤지.
그죠?
선주님하고 케이수환 사이 엄청 좋은데 더 사이 좋아지라고. 자, 이제 우리 저희들 이제 마지막으로 볼 이제 체어인데요. 소프트 트윈 체어입니다. 예, 이렇게 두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체어인데요. 컬러는 블랙하고 아이보리하고 두 가지 있는데 저희는 오늘 아이보리입니다. 트윈 체어라 약간 무게는 약간 묵직한 느낌이 살짝 있네요.
가방부터 다 고급스러워.
가방 자체도 재질이 다 좋아, 그지?
마운트 리버가 가방도 좀 되게 이쁘게 잘 만드네.
이 컬러도, 아, 이 프레임 자체도 다 이런 컬러를 넣었네요.
이쁘다.
와. 한번 펼쳐볼게요. 요거 릴렉스처럼 펼 것 같아. 쫙!
오.
우와.
<laughs>
<laughs> 야, 오, 쉽게 펴지네, 진짜.
그러게.
한번 일단 먼저 앉아볼까요?
앉아봐야지, 이거는.
편하네.
편하네. 오, 좋다.
아, 좋네. 아, 두 사람 앉았는데 그렇게 뭐 좁거나 뭐 그렇지 않네.
넉넉한데?
그래도 약간 친구 아이가 뭐 약간 그런 느낌이네.
<laughs>
뭐 손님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지. 두 사람까지 케어 가능하니까. 앉으세요. 자, 소프트 트윈 체어 디테일 한번 볼까요?
<laughs> 이 팔걸이 부분에 컵 홀더가 있어가지고 여기 딱 꽂아 놓으면 좋네. 요게 의외로 이런 거 있으면 좋잖아요.
그렇죠. 어떻게 등받이는 좀 안정감이 있나요?
안정감이 있어요, 여기.
있어요.
엉덩이 쪽에도 약간 쿠션감이 있어가지고 앉으니까 편하네요.
아, 진짜?
살짝.
아, 살짝 폼이 살짝 있네.
폼이 있어.
살짝, 그지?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기 X 모양, 릴렉스 체어처럼 X 모양으로 이렇게 설계돼 가지고 아주 단단하네. 아무래도 두 사람이 앉는 거니까, 그지? 하중이 160kg까지 가능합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한 사람의 시트 넓이가 52cm. 네.
좁지 않아, 그지? 네.
제가 한 덩치 하는데 좁지 않더라고요.
자, 오늘 이렇게 네 가지 체어에 대한 언박싱을 해봤는데요. 아, 제가 오늘 느낀 건, 야, 캠핑 이 제품들 만드는 업체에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구나.
연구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아, 연구 많이 하는구나, 이런 생각을 했고요.
네.
네 가지 제품 다 저마다 이 특성들이 좀 분명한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저거다 싶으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자, 그렇다면 마운트리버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자세한 제품 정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저는 케이수환이었고요.
네, 선주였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